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신승빈입니다. 십일월 육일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시즌 사십사 회 일 일차 K보트 경정 경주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김종민, 이 번 이진우, 삼 번 김종목, 사 번 서휘, 오 번 조미화, 육 번 김희용 선수가 출전한 제일 경주입니다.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이곳 하남 미사 경정장, 초겨울의 날씨, 쌀쌀한 날씨 속에 바람은 현재 등바람이 강하게 일, 이 턴 마크 모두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. 소개양조 기록에선 일 번, 오 번 선수들이 육 초 칠사를 기록하면서 가장 빠른 기록, 다음이 육 번 김희용 선수 순이었습니다. 모터 성적 분포는 오 점 초반부터 칠 점 초반까지 분포가 되었고, 오 번 조미화 선수 보트의 칠 점 이오 점의 모터가 장착, 하지만 십칠 기 선수의 기록으로 현재 오십 퍼센트의 오 코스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으나 선배 선수들과의 대결에서는 아직 미지수입니다. 일 번의 김종민 선수 인코스 배정됐을 때 육십육 점 칠 퍼센트, 현재 기록상 가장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최근 육 회차 성적면에서 앞서 있고요. 물론 승수면에서는 사 번의 서휘 선수가 이십오 승째로 앞서 있습니다. 일, 이 번 선수들이 각 육십 퍼센트대의 연대율을 기록하면서 과반의 연대율을 기록, 삼, 사 번 선수들이 사십 퍼센트, 육 번의 김희용 선수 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. 속도를 올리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오늘의 첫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일 경주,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사 번 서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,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스타트 빨랐던 사 번의 서휘 선수가 대열 앞으로 위치할 때 바깥쪽 일 번의 김종민 선수, 이어서 육 번의 김희용 선수가 올라오면서 사일육 번, 사일육, 이, 오, 삼 번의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사 번의 서휘 선수가 그대로 선두, 뒷자리 일 번 이어서 육 번, 사일육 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바퀴 돌입해 갑니다. 사 번, 일 번, 하지만 일 번의 김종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사 번의 서휘 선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현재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요. 하지만 사 번의 서휘 선수가 선두자를 쉽게 열어주지 않습니다. 사 번, 일 번 이어서 육 번, 사일육, 이, 오, 삼 번, 이, 삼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서휘, 사 번의 서휘, 사 번의 서휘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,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고요. 뒤쪽 일 번 이어서 육 번의 흐름 유지가 된 제일 경주 승자는 바로 사 번 서휘, 이어서 일 번, 육 번, 뒷자리 이, 오, 삼 번.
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